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시장 분위기가 조금 달라졌습니다. 특히 연준 윌리엄스가 한마디를 꺼낸 순간 금리 인하 기대감이 다시 확 살아났죠. 여기에 미국 정부가 엔비디아의 중국 수출 규제 완화를 검토한다는 속보까지 동시에 나오니까 나스닥 기술주 전체가 분위기를 확 바꿔버렸습니다. 지금 시장이 지속적인 하방 압박을 받고 있는 이때 이런 정보들이 테슬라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그리고 왜 지금 테슬라가 다시 중요한 구간에 들어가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화면에다 담지 못한 정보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핵심 정보, 또 매크로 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핵심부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금리 얘기부터 보겠습니다. 요즘 시장이 여러 번 흔들렸던 이유는 간단했는데요. 12월 금리 인하가 쉽지 않다는 신호들이 계속 나왔기 때문에 시장은 거의 확신을 잃고 있었어요. 그런데 며칠 전 뉴욕 연준 총재 존 윌리엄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책은 다소 제한적이고 가까운 시일 내 조정 여지가 있다. 사실 단어로 보면 별 얘기 아닌 것 같은데 시장이 바로 반응한 이유가 있습니다. 윌리엄스는 완전 강경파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 비둘기파도 아닌 중심축 같은 인물이에요. 연준 내부 기류가 어떤지 제일 먼저 보여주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 발언은 시장의 12월 금리 인하문이 다시 열렸다, 이렇게 번역된 겁니다. 이 말이 나오고 CME 페드워치에서 12월 인하 확률이 60%에서 70% 근처까지 바로 뛰었습니다. 기대감이 하루 만에 되살아난 거죠. 이 기대가 살아나는 순간 시장에서 가장 먼저 움직이는 건 늘 똑같습니다. 기술주, 성장주, 그리고 테슬라. 왜냐하면 금리가 내려가는 순간 테슬라 같은 성장주는 미래 수익의 가치가 바로 올라가기 때문이죠. 요즘 시장이 테슬라를 이슈 하나하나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런 금리의 속도를 더 민감하게 보고 있다는 점, 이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금리만 움직인 게 아니었죠. 오늘 기술주 분위기가 달라진 이유로 엔비디아 중국 수출 규제 완화 검토 뉴스가 있었습니다. 미국 정부가 엔비디아의 H200 AI 칩에 대해 중국 수출을 제한적으로 허용한다는 방안을 보고받았다. 이 속보가 나오자마자 반도체와 AI 섹터가 바로 반응했는데요. 이 뉴스는 시장에서 AI 공급망을 조금 푸는 쪽으로 방향이 갈 수도 있다 해석하고 있고요. AI 공급망의 숨통이 트이면 반도체, 클라우드, 빅테크, 전체 기술주 이렇게 연쇄적으로 기대감이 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스닥이 지표 없이도 방향성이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기술주들, 특히 금리에 민감한 종목들은 단기 조정이 끝인가 하는 기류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가장 금리 기술 모멘텀에 민감한 테슬라에게 자연스럽게 전염되었고요. 여기까지가 오늘 시장의 바깥쪽 흐름입니다. 금리 인하 기대 회복 플러스 기술주 랠리 불씨. 자, 이제 오늘 테슬라 자체에서 나온 변화로 넘어가면요.
테슬라가 오늘 FSD 버전 14.2 업데이트를 일부 차량에 배포하기 시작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그냥 버전 하나 올렸다 정도로 들릴 수 있는데 이번 업데이트는 구조가 완전히 다릅니다. 14.x는 13.x와 달리 end-to-end AI 모델 기반으로 넘어가는 첫 상용 버전이에요. 카메라, 영상, 판단, 주행 이 과정 전체를 하나의 신경망이 직접 처리하는 구조죠. 기술적으로 말하면 사람 같은 판단 구조에 더 가까워진 겁니다. 또 이번 14.2는 해상도 인지 능력 강화가 핵심인데요. 보행자 인식, 정확도 개선, 도로 패턴 읽는 속도, 상승 차선 변경 등등등. 실제 사용자 리뷰를 보면 주행이 부드러워졌다는 평가가 꽤 많습니다. 테슬라가 올해 집중하고 있는 HW4 플랫폼 최적화의 첫 단계라는 점도 중요해요. 결국 이게 로보택시와 연결되는 흐름이니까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핵심 로드맵이 나올 거라는 기대감이 생기는 겁니다. 기술주 분위기가 살아난 바로 그날 테슬라가 기술적 모멘텀을 붙이는 카드를 꺼낸 건데요. 왜 이 타이밍이 의미가 있을까요? 금리 인하 기대가 살아난 날, AI 공급망 완화 기대가 나오는 날, 그리고 기술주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날, 테슬라는 자율주행이라는 가장 기술 집약적인 부분에서 상업화에 가까운 신호를 던졌습니다. 시장은 이런 교차점에서 늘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 세 가지는 따로 보면 그냥 뉴스 같지만 동시에 보면 구조가 보입니다. 금리, 기술주, 테슬라. 이 흐름이 하나의 방향을 만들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지금 시장은 테슬라의 개별 악재보다 금리, AI, 자율주행이 동시에 움직이는 구간인가 여기에 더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런 국면에서는 테슬라가 기술주 흐름의 선행 지표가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금은 작은 변화처럼 보이지만 이게 쌓이면 방향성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주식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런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까요? 눈에 띄는 대장주 M7 같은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상승한 뒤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진짜 큰 돈을 벌기 쉽지 않습니다. 진짜 기회는 그 대장주들 뒤에서 움직이는 수의 종목에서 발생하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비교적 소액으로도 접근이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 또한 용이하죠. 즉 적은 자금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단순히 금리나 유동성이 아닙니다. 바로 미중 무역전쟁의 이막, 전략자원 전쟁이 시작됐기 때문이에요. 중국이 반도체에 이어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기 시작했고 미국은 이에 맞서 자국 내 희토류 생산 라인을 재건에 나섰습니다. 단순히 정치적 갈등을 넘어서 AI, 전기차, 방위산업까지 직결된 신냉전형 공급망 전쟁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눈에 띄었던 건 바로 희토류 전쟁의 중심에 선 MP 머티리얼스 ticker였습니다. 미국 국방부와의 공급 계약이 발표되자 3개월 만에 주가가 6배 이상 폭등했고 거래량은 평소에 10배 이상 터졌어요. 1,000만 원만 넣었어도 6천만 원. 이게 바로 시장이 움직이는 타이밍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한번 불이 붙으면 정말 불도저처럼 밀어올립니다.
왜냐면 시장의 자금은 테마에 몰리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두 종목이 폭등하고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산업 전체의 판이 바뀌는 신호라는 점이에요. 희토류 전쟁의 불길은 이제 리튬, 니켈, 코발트 같은 2차 전지 원자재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이미 티코와 LAC 같은 대장은 너무 멀리 가버렸지만 그 뒤를 따르는 진짜 수혜주들은 아직 초입에 있습니다. 희토류 자석을 제조하는 기업이나 리튬 정제를 담당하는 2차 value chain, 혹은 이 자원을 기반으로 한 방산 전기차 부품 기업들이요. 이런 기업들은 아직 시총이 작고 조금만 자금이 들어와도 급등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재무가 탄탄한 기업에 중심을 잡고 이러한 기업들의 분산 투자하셔야 보다 더 큰 수익을 얻어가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 거대한 판이 어디로 흘러가는지조차 모른 채 뒤늦게 따라붙고 있어요. 진짜 돈은 먼저 움직이는 사람의 몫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직접 현재 이 전략자원 전쟁 속에서 가장 강하게 수급이 몰리게 될 핵심 수혜 섹터와 종목 리스트를 정리해뒀습니다. 실제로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 타이밍과 정부 정책 방향, 글로벌 공급망 재편 흐름까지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된 PDF 자료예요. 이러한 정보도 소중한 제 구독자분들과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해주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자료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나 무조건적인 투자 권유 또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자료들이에요. 꼭 가볍게 참고하시고 시장의 흐름을 직접 관망하셔도 좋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먼저 보는 사람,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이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글로벌 머니의 방향 전환이에요. 이 기회를 놓치면 다음 사이클이 올 때까지 또 몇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